안녕, 나은이랑 예런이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바로 짜자잔! 이게 산리오 웹툰 만들기인데 이게 아빠가 아는 분이 저한테 선물도 주셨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자, 일단 편지도 같이 넣어주셨는데 일단은 여기 보면 제가 여기 짠! 제가 하나 만든데 삭제를 못했는데 시나모롤입니다. 귀엽죠? 이렇게 말풍선도 넣을 수 있는데 일단은 만들어 봐야겠죠? 자, 그럼 바로 일단 시작해볼게요. Let's go! 자, 일단 첫 번째 요 투명 필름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캐릭터를 골라주세요. 일단 폼폼푸린, 요거는 모양 이렇게 있는 키티, 쿠로미랑 키티, 마이멜로디도 조금 있고, 요거는 약간 웹툰처럼 할 수 있는 테두리, 요거는 마이멜로디, 제가 했던 시나모롤. 이건 그리고 말풍선 넣을 수 있는 겁니다. 오! 자, 이렇게 있는데 저는 오늘 사실 하고 싶었던 거는 다 귀여운데 뽐뽐뿌린 아니다. 전 뽐뽐뿌린 말고 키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러브도 있어, 러브. 테니스. 잠깐만. 키티 종류가 몇 개. 아, 귀여워. 이게 끝이야? 그럼 여기서 피아노도 넣어보고, 요 말풍선이랑 얘도 넣어볼게요. 말풍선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자, 이제, 그리고 일단은 얘를 이렇게 얘네를 해볼 건데, 일단은 여기 보면 얘가 스티커예요. 하나 스티커 이렇게 들어있었고, 귀엽죠? 한 장. 그리고 얘는 약간 편지지도 들어있고, 잠깐만요. 그리고 헬로키티, 폼폼푸린, 이게 편지지. 얘는 뭔지 모르겠는데, 마멜이랑 그리고 시나모롤 있는 거, 이게 다 있는 거. 푸린이, 키티, 마멜, 쿠로미, 모로리 이렇게 다 있고. <gasps> 너무 귀여워. 아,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얘도 따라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도 편지지.
그리고 쿠로미 내 옷 색깔이랑 비슷해. 얘는 이렇게 있는데 뭐지? 자, 그리고 얘 어떻게 쓰는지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다 했으니까 여기 가고 얘 어떻게 하는지 이제 알려드리고 스티커도 잠깐 가고. 자, 일단은 먼저 키티를 먼저 일단 해줘야 할 수 있겠죠. 일단은 준비물 연필 그리고 지우개. 지금은 이렇게 연필이랑 지우개 그리고 투명 필름 요게 필요한데, 자, 일단 여기 키티 여기 요거를 딸깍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거든요. 보세요. 짜라잔. 불이 들어와요. 그러면 요 투명 필름을 대주세요. 이렇게 대주고 얘를 이렇게 하면 따라단 이게 다 보여요. 보여요? 짠! 이게 보여서 이거 연필로 따라 그린 거거든요. 만약에 이 물개로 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얘 이렇게 따라 그리면 되고, 요 방향으로 하고 싶다 하면 요렇게 하면 돼요. 일단 저는 뭐랄까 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좀 쉬울 것 같아. 해볼게요. 이렇게 슝 이렇게 쓱싹 쓱싹 다리 그리고 야, 또 잘못했다가 이렇게 딱 지우면 돼요. 슈. 뭐야, 자꾸 왜 이렇게 찌그려져 얼굴이. 다시. 떼다 하고 눈, 코, 눈, 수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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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염. 잘 안 보여. 뭐야, 잘 안 보여. 자, 이게 하나를 완성했습니다. 이제 다른 것도 꽉꽉 채워볼게요. 자, 이렇게 키티랑 음표를 그려줬습니다. 요거는 지휘지? 아무튼 뭐 잡고 있습니다.
바둑을 먹고 있는
키티. 귀엽게 먹고 있다. <laughs> 이제 얘를 이제 이거 핫도그를 먹고 이제 힘내서 지휘를 하는 거죠. 히히. 너무 귀여운 스토리야. 일단은 너무 귀여워요. 키티는 뭐 다 귀엽지 뭐. 슉. 자, 여러분 보이나요? 핫도그를 먹고 있는 키티. 예! 귀엽다. 자, 피아노도 그려줬습니다. 엽. 하고, 슉. 자, 이제 이걸 다 했으니까 이제 따라 그리고 색칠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다 따라 그려줬습니다. 우와! 다 따라 그렸고, 여기 보면 이거 지우개로 지우기까지 했으니까 이제 색칠을 해줄게요. 와! 본격적으로 색칠하기 시작. 예. 우리. 어이구야. 아, 맞다. 나 이거 부러졌었지? <laughs> 이렇게 해야겠다. 괜찮아, 괜찮아. 부러졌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도 부러진 적 많으시지 않으세요? 많으셨죠? 저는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이번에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이 부서졌어요. 배경은 하늘로 간다. 하늘, 하늘. 아, 그냥 여기에 구름을 그려줘야겠다. 구름. 요렇게. 구름을 그려줍시다. 구름, 구름. 하두, 하두, 하두. 하두! 사랑합니다! 구독자님들! 하두. 해. 그리고 이번에 핑크 리본 해보자. 핑크, 핑크, 리본, 리본. 이거 노란색은 그냥 빼서 해야겠다.
하고, 야, 그 키티 옷 입은 것 같은데? 원래 옷 안 입는데. 그럼 옷을 연두로 간다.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다. 오, 발까지 칠해버렸어. 괜찮아, 괜찮아. 발이 연두인 동물은 없지만 괜찮아, 이건 그림이니까. 그림은 다 괜찮다고 했죠. 그림은 상상이니까 괜찮아! 쪼존. 피아노! 저 피아노 치는 거 봤어요? 예, 그 페스티벌 좋아요. 그리고 나 또, 고요한 건 고독한 밤, 그것도 좋아요. 많이 들어주세요. 밤양갱도 좋고. 맞아요. 참 예뻤어요. 올라갔나? 도는 하얀 도화지, 레는 동글 레코드, 미는 파란 미나리, 파는 예쁜 파랑새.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솔은 작은 속방울, 나는 라디오고요. 시는 졸졸 시냇물, 다 함께 부르자. 도레미파솔라시도솔도 와! 자, 이렇게 다 완성을 했는데 일단은 얘가 그렇게 어렵게 구성된 게 아니라서 조금 많이 어린 친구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한 그래도 유치원생만 해도 돼도 그거 불빛 딸깍해갖고 필름 얘 입혀서 하면 그 정도는 잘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게 했고 너무 고맙습니다. 선물해주셔서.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구독하신 분들은 구독 꼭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제 새로운 영상 많이 많이 봐주시고 도레미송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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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선 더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도는 하얀 도화지.